네, 이번 시간에는 어, 저희가 문서 indexing을 하는 ETL 세 단계 중에 마지막 단계인 벡터 디비에 문서를 집어넣는 이 load 단계를 한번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텍스트 데이터를 저번 시간에는 load하고 chunking하는 것까지 알아봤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거를 저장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RAG 시스템에서 어떤 embedding 모델을 써서 어떤 벡터 저장소를 활용해서 이 검색을 만들어낼지, 마지막 부분에 검색과 엘엘엠과 연동을 시키는 이 부분에 연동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OpenAI embedding 모델을 기본적으로 저희가 에이피아이를 활용해서 어, 문서를 embedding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이 local로 Ollama embedding 모델을 활용해서 어, 문서를 embedding 시키는 방법, 그리고 어, 저희가 어, 벡터 디비라고 부르는 이 벡터 embedding들을 저장하는 디비들 중에서 이 FAISS라고 하는 어, 임시 저장소격에 해당하는 이 FAISS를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벡터 embedding을 다루기 위해서 원래부터 이제 설계가 된 Chroma와 Qdrant에 대해서 함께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단순히 이 여러 종류를 경험시켜 드리기보다는 이 각각의 저장소가 가진 이 특성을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실무에 적용할 때 어떤 부분이 조금 더 고려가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OpenAI embedding 모델을 쓸 거기 때문에 어, load dot env 해서 dot env 파일에 저장되어 있는 OpenAI API 키 불러와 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으로 이제 OpenAI embedding 모델을 쓸 건데 이 embedding 모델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embedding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문장들, 문서 안에서 저희가 chunking을 했잖아요. 그 각 chunk에 들어있는 문장들을 숫자로 바꾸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장을 도대체 어떻게 숫자로 바꾸냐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면, 원래는 이 단어를 숫자로 바꾸는, 단어를 일정한 행렬로 바꿔주는 word embedding으로부터 출발을 하는 것이 저희가 지금 chunk를 embedding하는 단계의 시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man이라고 하면 이 man이라고 하는 이 남자라는 의미를 담은 이 단어는 행렬로 나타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총 어, 뭐 한 일곱 개의 차원으로 이 단어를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어, 뭐 이러한 맥락들에서는 이 man이라고 하는 것이 가까운 숫자로 배치가 되고 어, 이러한 맥락, 뭐 이러한 맥락에서는 조금 어, 반대의 의미로 어, 유사도가 어, 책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단어들이 의미하는 바를 일정한 어, 숫자의 차원 안으로 이 수- 행렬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embedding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단어들을, 이 텍스트를 어, 저희가 눈으로 딱 봤을 때 man과 woman은 의미적 유사성이 굉장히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유사도가 크다라고 곧바로 인지를 할 수가 있는데 컴퓨터는 그거를 못해요. 그래서 그거를 해주기 위한 방법이 바로 다 텍스트를 숫자로 바꿔주는 방법이고요. 이거를 할 때 들어가는 이제 모델은 바로 버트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버트라고 하는 모델은 어, 양방향으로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파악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법적으로 이 어, 단어가 의미하는 것, 그리고 어, 의미적으로 이 단어가 의미하는 거를 이 행렬 안에 담아내는 것을 embedding 모델이 담당을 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단어들을 각각 수치로 표현을 한 다음에 좌표로 나타내 보면 man과 woman은 비슷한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가깝게 좌표상에 위치를 하고요. queen과 king은 가깝게 위치를 하고 man과 queen은 조금 다른 성격이죠. 그래서 이 좌표상에서 나타냈을 때 숫자가 조금 멀리 있는 걸로 어, 표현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문서에서 가져와서 이제 chunking을 했기 때문에 문장 단위로 저희가 숫자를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embedding 모델이 도대체 문장은 또 어떻게 행렬로 바꾸냐? 당연히 이것보다는 훨씬 많은 차원의 어, 숫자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숫자로 어, 바꿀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그 문장이 단어들의 조합이잖아요. 그래서 단어들의 word embedding 값들을 평균을 낸다거나 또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어, 하나의 수치로 총합을 나타내는 이 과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chunk를 embedding 할 때는 word embedding이 아니라 sentence embedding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embedding 모델을 쓰면은 텍스트를 숫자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을 알고 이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첫 번째로 embedding 모델을 가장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은 오픈에이아이에서 제공하는 이제 API, embedding 에이피아이를 써서 어, 활용하는 겁니다. 오픈에이아이에서 제공하는 embedding 모델은 text embedding 쓰리 뒤에 이제 small, 어, 그 다음에 large, 또 medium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 세 가지 모델이 있고요. 어, 에이피아이로 활용을 한다고 하면 OpenAI 말고도 뭐 Gemini라던가 또는 Cohere와 같이 embedding 모델을 제공하는 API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원하시는 모델을 갖고 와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서 이 다섯 개의 문장을 각각 숫자로 바꿔보는 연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서를 저희가 리스트 형태로 넣어두고요. embed documents라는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 이 다섯 개 각각의 문장에 대한 이 숫자 값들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embedding을 해보면 어, 총 다섯 개의 문장을 저희가 embedding으로 바꿨기 때문에 다섯 개의 embedding 벡터가 생겨야겠죠. 그리고 그 하나의 embedding이 가지는 차원은 천오백삼십육 차원입니다. 이게 뜻하는 바는 이 천오백삼십육 개의 숫자로 이 문장들이 표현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각각의 하나의 문장들이 천오백삼십육 개의 숫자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천오백삼십육 차원이라고 하는 건 오픈에이아이에서 만들어낸 이 embedding 모델이 가진 차원수입니다. 그래서 내가 쓰는 embedding 모델이 뭐냐에 따라서 이 차원의 숫자도 달라져요. 저희가 이거를 지금 단계에서는 아실 필요가 없지만 나중에 벡터DB 단계에 들어가서 문서를 저장할 때 몇 개의 차원을 가지고 있는지를 벡터디비에서 설정을 할 때는 내가 가진 embedding 모델의 차원에 맞춰서 설정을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걸 설정을 자동으로 해주는 애도 있고 저희가 직접 해줘야 되는 친구도 있는데 어, 이렇게 embedding 모델마다 차원수가 다르다는 걸 인지해두면 저희가 나중에 벡터DB 단계에서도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하나의 문장을 어, embedding 벡터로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mbedding 모델에 embed query라는 함수를 실행을 하시면요. 이런 식으로 영어 문장을 또 embedding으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것도 동일하게 천오백삼십육 개의 차원을 가진 숫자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다섯 개까지 출력을 해보면 실제로 이러한 숫자들이 이 문장의 어, 숫자로 변환된 걸로 잘 대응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개별 문장의 embedding 차원을 보면 또 천오백삼십육 차원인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이렇게 쉽게 쓸 수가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문서의 보안이 중요하다거나 또는 이제 문서가 너무 많아서 embedding 모델을 돌리는 이 가격이 조금 부담이 된다라고 하시면 Ollama embedding을 통해서 저희가 어, embedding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PDF 파일을 예시로 가져와서 어, 일단 chunking을 진행을 할 거고요. chunking은 recursive character text splitter로 천자를 기준으로 잘라줄 겁니다. 그렇게 해서 pages를 이렇게 text splitting해서 텍스트라고 하는 리스트에 담아줄 거고요. 어, 실제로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잘 잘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이제 Ollama embedding 저번 시간에 어, 잠깐 semantic chunking을 할 때 알아봤었는데요. Ollama에서 제공하는 local 모델을 다운받았다는 가정하에 LangChain에서 제공하는 이 Ollama embedding을 어, 활용하시면 모델 이름만 정해주시면 이 모델을 앞서서 저희가 어, 만들어냈던 이 embed document 함수와 동일하게 어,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까 embed document 할 때 저희가 문서를 어떻게 넣어줬죠? 이렇게 리스트 안에 문장들을 이렇게 구분자를 넣어서 넣어줬었죠. 네, 저렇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document 객체들을 저런 식으로 만들어 주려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텍스트라고 하는 리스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면 이런 식으로 document 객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다 string이 아니라 어떤 하나의 객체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만들어둔 하나의 형식인 거죠. LangChain에서 정해둔 하나의 형식인데 저는 이 중에서 embedding 할 것이 page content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스트를 돌면서 page content만 쏙쏙 뽑아서 어, 리스트로 만들어준 다음에 이거를 embed document를 통해서 embedding으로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embedding 그 값의 차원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OpenAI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천이십사 차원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서 저희가 문장을 이제 차원수로 어, 봤을 때는 어, 천오백삼십육이었잖아요. 이거는 OpenAI에서 제공하는 embedding 모델이 가진 차원수인 거고요. 어, 이거 비지엠쓰리라고 하는 이 저희가 다운받은 local 모델을 활용해서 텍스트를 숫자로 변환했을 때는 천이십사 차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제는 embedding 벡터로 저희가 변환을 했으니까 어, 벡터 디비에다가 이 벡터들을 저장을 해줘야 될 건데요. 어, 벡터 디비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벡터 디비라고 하는 거는 embedding 벡터를 대상으로 해서 처음부터 설계된 오리지널 벡터 디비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 Chroma나 뭐 Vespa, Qdrant, LensDB, Milvus 이러한 DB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저희가 알디비라고 하는 어, SQL query를 통해서 이 데이터를 추출해왔던 이런 디비들과 다르게 이 텍스트를 embedding으로 바꾼 embedding 값들을 저장하는 것으로 어, 주로 설계가 된 그것을 주력으로 하는 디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 외에도 당연히 다른 많은 이제 디비들이 존재를 하는데요. Weaviate와 어, Pinecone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동일하게 벡터 디비를 originality로 가져가는 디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은 원래 존재하던 데이터베이스들인데 이 벡터, embedding 벡터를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게 된 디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OpenSearch 같은 경우에 원래 어, 쓰시던 분들이 이 벡터 DB 기능을 쓰기 위해서 결합을 해서 많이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PostgreSQL 같은 경우에 어, pgvector라고 하는 어, 새로운 이제 벡터 디비용 기능을 함께 추가를 해놔서 원래 디비로 PostgreSQL을 쓰시던 분들은 어, 그대로 벡터 디비를 이걸로 활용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Elasticsearch 같은 경우에도 오픈소스로 풀려 있기 때문에 원래 이 검색 시스템을 저희가 엘라, Elasticsearch로 가져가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 문서를 어, embedding으로 바꾼 값도 이제는 잘 저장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중에서 이제 제가 가지고 온 예시는 Chroma, Qdrant 그리고 FAISS라고 하는 건데요. 이 FAISS라고 하는 거는 이 표에도 안 나와 있다시피 디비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디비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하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문서 indexing된 결과값을 잠시 임시 저장하고 이거를 어, indexing 해놓고 검색을 편하게 하기에 어, 적합한 라이브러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페이스북에서 만들어낸 어, similarity search를 주력으로 하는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량의 벡터 데이터베이스에서 일종의 이제 알고리즘을 통해서 그 내가 필요로 하는 벡터를 검색해내는 거에 주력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문서를 검색하거나 추천 시스템, 이미지 검색 등에 활용이 됐었고요. 이 벡터 유사도를 계산하는 알고리즘이 여기에 내장이 돼 있기 때문에 FAISS에서 간단한 함수만으로 저희가 이것을 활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FAISS를 벡터 저장소로 쓸 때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문서를 from document 함수로 쓸 수가 있겠고요. embedding 모델을 어, 저희가 Ollama에서 가져온 local 모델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OpenAI에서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embedding 모델을 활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검색하는 방식은 아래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거 설치를 해주셔도 되고 어, 이미 저희가 어, 처음에 가상환경 구축할 때 어, 설치가 됐기 때문에 설치를 보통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어, FAISS를 가지고 저희가 가진 문서를 어, embedding 벡터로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 그리고 이 텍스트를 변환할 embedding 모델을 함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FAISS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저희가 벡터 디비에다가 이 문서를 embedding 벡터 형태로 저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이거를 한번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텍스트라고 하는 건 저희 아카이브 논문을 chunking한 거를 어, 텍스트로 저장을 했었죠. 그거를 embedding 모델, 저희 위에서는 Ollama embedding 모델 비지이 엠쓰리를 가지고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chunk의 개수는 총 백 개고요. 어, 벡터에 저장된 이 벡터 embedding 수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덱스에 n total을 하면 총 chunk된, 총 embedding된 chunk 개수를 저희가 출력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백 개, 백 개 잘 일 대일 대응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저장까지만 하면 되냐? 당연히 이제 나중에 저희가 이거를 검색해서 엘엘엠한테 넘겨줘야겠죠. 그러면 이 벡터 디비에서 내가 원하는 어, 어떤 자연어 query를 넣었을 때 벡터를 어떻게 검색해내느냐? 어, 이 부분은 이렇게 간단하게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다 LangChain에서 제공하는 어, 내장 기능이기 때문에 similarity search라고 하는 이 함수만 어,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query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K는 뭐냐면 저희가 어떤 문장을 넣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유사도를 기준으로 K개만큼 추출을 해내는 거거든요. 키워드 검색의 경우에는 이 키워드가 들어있냐 없냐에 따라서 검색되는 결과의 개수가 딱 정해져 있어요. 왜냐하면 그 키워드가 들어가 있으면 검색이 되는 거고 안 들어가 있으면 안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저희가 배우는 이 벡터 DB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이 query를 embedding 벡터로 변환을 한 다음에 이 벡터 DB 안에 있는 embedding 벡터들과 비교를 해서 유사도를 계산해 놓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similarity search가 해주는 역할은 K개만큼 유사도 순위를 기준으로 뽑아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K를 일로 지정하면 가장 유사하다고 판단이 되는 벡터 DB 내의 embedding 벡터에 해당하는 하나의 텍스트 chunk를 출력해 주는 게 어, 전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 embodied agent에 대한 정의를 제가 물어봤는데 가장 이제 첫 번째에 해당하는 abstract에 해당하는 부분을 가져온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자유롭게 이제 어, 선언을 하시면 됩니다. K를 뭐 십으로 하시면은 총 열 개의 chunk를 이런 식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유사도 순위를 기준으로 이렇게 잘 뽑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K를 조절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필터를 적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 필터는 이 저희가 저장해둔 어, embedding 벡터가 document 객체 원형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document 객체의 메타데이터에 접근을 해서 저희가 필터를 걸 수가 있습니다. 문서를 검색했을 때 저희가 메타데이터로 소스랑 페이지라는 키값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벡터 디비에다가 되게 여러 경로에 있는 문서를 저장을 해놓고 어, 이거를 검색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 필터의 소스를 경로 설정으로 만들어서 저희가 원하는 문서 안에서만 이 query를 검색하도록 만들어 줄 수도 있겠고요. 어, 저와 같이 이렇게 특정 쪽에서만 어, 검색을 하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페이지 값을 이런 식으로 필터로 만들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필터링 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어, K는 십이라고 열 개를 검색을 해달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색된 개수를 보면 총 세 개밖에 검색이 안 됐죠. 그 이유가 바로 필터링을 저희가 page number로 지금 지정을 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딱 정해진 페이지 안에서만 이 embodied agent와 관련된 문서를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Chroma라는 벡터 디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Chroma는 어, LangChain 공식 문서를 공부하신 분들은 Chroma로 가장 먼저 벡터 디비를 많이 접하셨을 것 같아요. Chroma는 FAISS 대비해서 어, 조금 더 DB 기능이 강조가 된 이제 어, 라이브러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크루드라고 하죠. create, delete, 어, replace, 뭐 이런 업데이트 이러한 것들 디비로서 가져야 되는 어, 이러한 기본적인 조회, 수정 그런 생성 기능들을 전부 내장하고 있는 라이브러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Chroma디비는 벡터 embedding을 저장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설계가 된 디비입니다. 그래서 어, 성능이 꽤나 괜찮은 편인데 이제 제가 이 Chroma를 어, 선택할 때 여러분들에게 조금 고려하시면 좋을 만한 부분으로 말씀드리자면 Chroma가 조금 다른 라이브러리랑 의존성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에서 처음 실행을 하실 때 가끔 어떤 다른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다른 라이브러리의 버전과 조금 이 매치가 잘 안 돼가지고 ChromaDB가 설, 어, 실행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ChromaDB가 잘 안 된다 하면은 다른 디비를 한번 실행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또 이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ChromaDB가 웹 유아이를 지원을 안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가지고 있는 어떤 디스크에다가 이 벡터 디비를 저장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 당연히 이 폴더 단위로 어, 이 embedding 값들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는 있지만 웹 유아이가 지원되는 것이 훨씬 좋거든요. 왜냐하면 그 웹 UI 안에서 이제 임시적으로 검색을 해본다거나 그 안에 들어있는 텍스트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폴더로 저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폴더 안에 들어가서 어, 각 콜렉션에 어, 어떻게 청크들이 잘 저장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다 숫자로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이제 텍스트를 embedding으로 바꿔서 Chroma에 저장을 해놨다 그러면 나중에 이거를 고치거나 조금 확인해야 되는 부분을 미리 보기로 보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 지원되지 않으면 웹 유아이가 되게 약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다른 벡터 디비랑 활용을 해봤을 때 이제 검색되는 속도가 조금 다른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검색 알고리즘을 바꾸면 아마 어, 완화가 되기는 하겠지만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냥 벡터 디비를 빠르게 내가 정말 실무에 쓸 수 있는 거를 활용하겠다라고 한다면 Chroma를 크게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제 실습용으로 한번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hroma의 경우에는 이제 FAISS와는 다르게 이제 DB 기능이 조금 더 강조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텍스트와 embedding 모델을 넣고 곧바로 embedding을 하는 게 아니라 컬렉션이라고 하는 걸 저희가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콜렉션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어떤 폴더를 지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벡터를 저장을 하더라도 이 하나의 통으로 된 DB 안에다가 계속해서 밀어넣는 게 아니라 폴더별로 구조를 만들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저희가 검색을 할 때 특정 폴더에서만 검색을 하게 만들기에 조금 용이한 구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서를 이렇게 되게 다른 성격의 문서들을 하나의 디비로 관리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콜렉션으로 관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테스트 공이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렇게 해서 이 아이디라고 하는 거는 어떤 문서를 이 콜렉션에다가 추가할 때 넣어줘야 되는 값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이디 값은 이 유유아이디라고 해서 랜덤으로 문서별로 고유한 아이디를 만들어주는 이 리스트를 선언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앞서서 저희가 chunking했던 텍스트라고 하는 리스트를 그대로 저희가 document로 넣게 되고요. 어, 이 크로마에 이러한 아이디들을 가진 이 chunk들을 embedding 벡터로 변환해서 넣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동일하게 검색도 similarity search 함수를 실행하시면 되고요. K 값도 똑같이 어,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similarity search with score라는 함수를 쓰실 수도 있는데요. 이 similarity search with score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는 저희가 그냥 유사도 기준으로 검색된 문서만 받아봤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그 query와의 어, 문서 유사도도 함께 계산을 해서 출력을 해주게 해줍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유사도를 뭐 영 점 팔삼이, 영 점 팔오오 이런 식으로 내뱉어 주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유사도라고 하는 거는 정말 유사 점수, 점수 단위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좀 이해하시기 어려울 수 있고요. 점수라기보다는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들어온 query, 이 들어온 query와 벡터디비 안에서 검색된 이 문서들 간의 거리라고 이해를 하시면 거리가 짧을수록 좋겠죠. 그래서 이 점수가 작을수록 더 유사한 문장으로 판별이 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순서도 어, 가장 유사한 것부터 유사하지 않은 것까지 쭉 나열이 돼서 뒤로 갈수록 점수가 높아지죠. 네, 그런 부분을 고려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Qdrant라고 하는 벡터 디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Qdrant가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벡터 DB 중에 하나예요. 이제 FAISS는 임시 저장소 성격이고 ChromaDB는 조금 실습하고 뭔가 저희가 어, 테스트하고 피오씨하는 용도로 그냥 잠깐 써보는 용도라고 한다면 Qdrant는 정말 production에서 쓸 수 있는 오픈소스 벡터 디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클라우드로 저희가 뭔가 돈을 내고 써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클라우드로 쓰면 물론 좋기는 하지만 local에다가 Docker로 이렇게 서버를 띄워두고 이 벡터 디비를 저희가 관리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타데이터 기반의 필터링 기능도 기, 기존의 Chroma나 FAISS 대비해서 훨씬 더 다양하게 저희가 필터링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이제 distance를 설정하는 거, 코사인 유사도를 기반으로 문서 유사도를 계산을 할 거냐, 아니면 유클리드를 기반으로 할 거냐, 이러한 것도 저희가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웹 유아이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꽤나 이제 강력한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Qdrant 공식 문서 보시면 이렇게 웹 유아이를 이런 식으로 지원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콘솔에서 이제 직접 검색을 실행해 볼 수도 있고 이 collections에서 내가 저장해둔 문서들을 폴더별로 확인을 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Qdrant의 가장 좋은 점이 이 hybrid embedding을 지원을 한다라는 점인데요. 원래는 이제 text embedding만 가지고 저희가 했었다면 fastembed라는 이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어, 키워드 기반의 embedding 값도 저희가 하이브리드로 어, 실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ColBERT라고 하는 것과 하이브리드로 저희가 서치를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어, 그런 부분에서 Qdrant가 조금 더 훨씬 많은 기능을 지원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원래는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sentence transformer라고 하는 embedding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문장을 숫자로 바꿔왔다라고 한다면 어, SPLADE와 같이 이 키워드 기반으로 각각의 단어별로 이 벡터 값을 저장해내는 그러한 알고리즘을 함께 합쳐서 이 검색 결과를 조금 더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추후에 제가 하이브리드 검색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Qdrant도 이제 동일하게 LangChain에서 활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Qdrant도 Chroma와 마찬가지로 콜렉션을 먼저 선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Qdrant를 내가 in-memory 상에, 이 디스크 상에다가 내가 벡터 디비를 저장을 해놓겠다라고 먼저 선언을 해주기 위해서 Qdrant 클라이언트의 메모리 이 앞뒤로 이렇게 콜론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컬렉션 폴더를 생성해 줄 겁니다. 폴더를 생성할 때는 create collection 함수를 쓰시면 되는데요. 어, collection name 원하시는 대로 하시고 이 vector config 어, configuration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건 뭐냐면 저희가 여기다가 저장할 embedding 벡터의 차원을 여기다가 먼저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내가 embedding 모델을 OpenAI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embedding 모델을 썼다라고 한다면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차원수가 천오백삼십육 개잖아요. 그럼 사이즈를 천오백삼십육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비지엠쓰리 같은 경우에는 차원수가 천이십사였잖아요. 그래서 벡터 차원수를 이렇게 천이십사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벡터 간 유사도 측정 방식은 보통 코사인 유사, 유사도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 만약에 어, 코사인 유사도 말고 내가 다른 게 조금 더 잘 되더라 하시면은 여기다가 distance에 다른 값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폴더를 생성하셨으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테스트 폴더에 대해서 어, 이 embedding 모델을 지정해서 벡터 디비를 객체를 먼저 성, 생성을 하신 다음에요. Chroma와 마찬가지로 id 값을 넣어서 함께 add document를 통해서 이 벡터 디비에 제, 저희가 가진 텍스트를 embedding 형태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동일하게 이렇게 잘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동일하게 similarity search 함수를 통해서 하나의 이제 가장 유사한 문서를 뽑아내고 어, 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Qdrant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메타데이터 필터링이 되게 어, 자세하게 잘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필터링 기능에 대해서 어, 추후에 제가 Qdrant를 조금 더 상세하게 팔 건데 그거는 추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어, 메타데이터 필터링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필터라는 매개 변수에다가 어, models, Qdrant 클라이언트에서 제공하는 이 models 필터링 조건을 만들어주는 라이브러리를 가져와서 must 어, 조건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필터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메타데이터의 페이지라는 키값에 value가 일이 되는 것이 매칭이 되는 필터링을 기반으로 해서 query에 대한 검색을 해줘라 라고 하는 거고요. query는 동일하게 이렇게 제가 넣어서 한번 뽑아보면 일 페이지에서 embodied agent와 관련된 내용을 어, 가장 유사한 거를 뽑아내야겠구나 라고 했더니 이 첫 번째 페이지가 아니라 일 페이지에서 잘 뽑아낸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 말고도 중첩해서 여러 가지 조건문들을 이 필터 안에다가 넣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Qdrant는 내가 원하는 어떤 상세한 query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러한 메타데이터 필터링을 유아이로 풀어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복잡한 메타데이터 필터링을 통해서 조금 더 상세한 검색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 좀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동일하게 이 Qdrant도 어, Similarity Search with Score 함수를 실행하면 이 유사도 점수도 함께 뽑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Chroma랑 다르게 얼마나 query와 문서가 유사한지를 그 유사한 정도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높을수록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헷갈리시겠지만 그냥 벡터 디비를 하나로 정착을 하시면 이렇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 유사도가 가장 높은 순으로 이렇게 쭉 정렬이 됐죠. 그래서 어, 유사도가 가장 높은 어, 첫 번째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 어, 가장 유사하다라고 이렇게 잘 출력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embedding 모델들, 이 OpenAI embedding 모델, 로컬 모델, 그리고 어, 여러 가지 벡터 디비들을 사용해보는 연습을 진행해봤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실제로 어, 이러한 indexing된 데이터들을 검색해서 엘엘엠한테 넘겨주는 그런 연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